별 하나, 별 둘.
아직 안 가셨네요.
어머나, 아, 버스가 안 와서요.
다행이에요.
네?
네?
아, 아,
아, 그럼 저도 여기 같이 앉아서 기다릴까요?
아, 네.
네.
저기 저 버스 타시죠?
아, 네, 저거.
먼저 가세요.
아, 네, 그러면.
네.
아, 그런데요, 저 그 다현 씨 먼저 가는 거 보고 갈게요.
보고, 보고 보고, 장 보고 훅!
너무 사랑스럽다. 훗. <laughs>
음, 좋아요.
네?
보고 씨 곡.
아, 제, 제 곡이요? 아, 감, 감사합니다. 네.
진짜 멋져요. 싱어송라이터.
다현 씨가 훨씬 멋있어요. 그 최연소 입사 능력자잖아요.
아이, 그럼 뭐예요. 재미는 없어요.
아, 제 재미.
아, 저, 저는 원래 여행 작가가 되고 싶었거든요.
여행 작가요?
네. 여기저기 여행 다니면서 뭐 사진도 찍고 글도 쓰고. 에이, 그런데 저도 먹고 살아야 하니까. 그래도 열심히 돈 모으면 언젠가 이룰 수 있겠죠?
그럼요. 당연하죠.
아, 저 근데 요즘에 좀 즐거워요. 사실 혼자 가사 써보곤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제가 쓴 가사가 노래로 만들어지니까 저 너무 신기해요.
저기 그러면요, 그 나중에 어 진짜 나중에 제 노래에도 가사 써주세요.
보고 씨 노래요?
전 앨범을 내는 게 꿈이라서요. 그 조금씩 제가 준비는 하고 있는데 혼자서 쓰려니까 조금 힘들어서.
와, 약속! 아, 가사는 주로 어떻게 쓰세요?
어, 그게 아, 그냥 창밖을 보다가 휘휘 지나가는 버스 불빛들을 보며 아, 저기 저들은 무슨 생각할까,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 상상하며 메모해요.
들려줘요, 당신이 쓴 글.
부끄러워요.
궁금해요.
그냥 습작인데
그래도 좋아요.
당신을 않은 밤은 길고 길어 저 창밖에 별을 보며 무슨 생각하나요? 어쩌면 그대도 나를 좋아할까요? 그러면 좋겠는데 나였으면 좋겠는데.
누구 생각하면서 쓴 가사예요?
네, 제가 누구를 생각했다고요?
아, 여자친구인가?
아, 아니요. 그 여자친구 없어요. 그 저, 저, 저 혼자입니다.
어, 저도 혼자입니다. 아,
아, 네. 다현 씨는 가사 어떻게 쓰세요?
어, 별건 아니고 전 잠이 오지 않을 때 어두운 방에 누워 작은 창을 바라보며 여기가 다른 공간이라면 어떤 일들이 생길까 상상하며 글을 적어요. 들려줄까요? 내가 쓴 글
진짜요? 좋아요.
부끄럽지만 많이 부족해요.
그래도 좋아요.
당신은 지금도 노래를 하고 있을까요? 그 노래가 계속 귀에 맴돌아요. 차가운 공기 사이 떠도는 목소리 내일이 온다면 또 들을 수 있겠죠.
좋아요. 그 가사가 좋아요.
고마워요. 그 노래도 좋아요.
좋네요.
지금 여기
지금 여기 버스가 안 오면 좋겠네.
그냥 밤에 잠이 안 와서
써봤죠.
흔하고 흔한
흔한 사랑 노래 가사.
버스 왔네요. 저 먼저 갈게요.
가세요.
그 보고 씨 내일 봐요.
네. 흔하고 흔해서 가장 아름다운 그대를 향한 사랑 노래 가사. 내일 봐요, 다현 씨.